반가워요. 이번엔 가성비의 이십일 년형 엘지 시네빔을 알려드릴게요. 빠르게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. 당신이 있는 공간을 시네마로. 풀에이치디 고해상도의 화질 구현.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와 십오만 대 한 명암비가 디테일한 화질이 대화면을 가득 채워 사용하는 장소를 당신만의 시네마로 만들어드립니다. 스크린 백이십의 초대형 화면 구현. 최대 스크린 백이십 대화면은 마치 극장과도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풍부한 색감, 세상을 그대로 표현하다. 네 채널 엘이디 광원 탑재로 에스알지비 백십 퍼센트의 색재현율을 구현하여 선명한 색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알지비비 네 채널 엘이디, 알지비의 블루 광원을 더해 색 표현이 정확하여 밝고 선명한 생생한 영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깊은 명암으로 다가오는 더 깊은 감동. 십오만 대 한 명암비로 밝은 부분은 더 밝게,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하고 에이치디알은 이를 더 극대화하여 실제에 가까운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구현합니다. 더욱 편리해진 웹오에스 오 점 영. 별도 기기 연결 없이 인터넷만 연결되면 유튜브, 웨이브, 왓챠, 티빙 등 다양한 콘텐츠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확인하는 영상 미리 보기. 어플 내 영상 프리뷰 기능을 제공합니다. 알아서 맞춰주는 자주 보기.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부여하여 쉬운 컨트롤이 가능해졌습니다. 한 번에 확인하는 내 어플 미리 보기. 엘지 스토어에 커서만 올려놓는 것만으로 어떤 어플이 있는지 한눈에 보여줍니다. 웹오에스 오 점 영 버전 탑재 어플. 에어플레이를 통해서 당신은 아이폰, 아이패드, 맥에서 선호하는 콘텐츠를 바로 엘지 시네빔의 스트리밍, 컨트롤, 그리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미라캐스트 지원. 미라캐스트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화면을 초대형 크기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로 선 없이 간편하게 사운드 기기 연결. 방에서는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조용히 티비를 보고 거실에서는 블루투스 사운드바로 영화를 실감나게 즐기며 소음이 많은 야외에서도 블루투스 스피커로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어떤 환경에서도 쉬운 화면 맞춤. 네 개의 포인트로 화면을 조정하여 보다 정확한 비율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어디든 간편하게. 약 일 점 칠 킬로그램의 부담스럽지 않은 무게로 외부에서도 풀에이치디 고화질이 세계로 안내합니다. 빔 하나만으로 육 더블유 스피커 탑재로 스피커를 별도로 갖고 다니지 않아도 영상의 소리 청취가 가능합니다. 엘지 시네빔은 경제적입니다. 엘지 시네빔은 광원 수명이 최대 밝기 기준 약 삼만 시간, 이만 시간 사용 가능하여 경제적입니다. 엘지 시네빔은 수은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엘지 시네빔은 레이저와 엘이디 광원만을 사용하며 수은이 함유된 램프 광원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영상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